안녕하세요, 괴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폰이 또 빠졌다고 합니다. 근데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빠진 지는 한 사 일 정도 됐고 수심은 한 이 미터 정도로 예상되는데, 일단 제보자분이 말씀해 주시기로는 자기 지인분이 물안경 끼고 들어가 보셨대요. 근데 물이 흐려서 못 찾으셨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게 제가 가도 물이 흐릴 거기 때문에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걱정이 되긴 합니다. 빠지자마자 딴 사람 들어가기 전에 연락을 주셔야 조금이라도 찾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제 누군가 들어가서 못 찾으면은 밑에 바닥이 뻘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분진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폰이 덮입니다. 그래서 찾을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일트에 불러주셔라. 오늘도 열심히 가서 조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사진만 받아서 볼 때는 강 위에 건물만 딱 있는 거를 봐가지고 이렇게 발전된 곳인지 몰랐는데 엄청 핫한 곳인데. 와, 도착했습니다. 폰이 빠진 곳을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오늘의 준비물, 로프를 야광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안 보여서 의미는 없겠지만 재밌으니까. 와, 여기 막 사람 짱 많아. 완전 hot place잖아. 시야 일도 없다. 시야 일도 없어. 일단 오세요. 저, 저, 물고기 죽어있어. 음악이 계속 나와가지고 유튜브 저작권 안돼. 사장님 엄청 멋지신데.
네, 너무 짧아요. 저 그냥
와, 진짜 이렇게 들어가셨어.
네.
와.
이 저 이틀 들어갔어요.
아, 이틀이나요?
네.
아니, 대단하시네요 진짜.
<laughs> 그래서 이거 안 찾.
장비 없이 두 번이나 이렇게 들어가신 건 진짜 대단하신데, 그래도 위험하기 때문에 장비나 안전 확보 없이는 들어가지 마세요. 물도 차갑고 시야도 안 나올 건데 대단합니다 진짜. 저는 이 상태면 절대 못 들어갑니다. 어우. 한 이쯤일까요?
네, 맞, 맞, 맞아요.
네, 한 이쯤으로. 수심이 얕기 때문에 제가 직접 들어가기 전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넣어서 안쪽 상태가 어떤지 먼저 살펴봤습니다. 터져! 안돼! 아, 딱 이 미터네 진짜.
네, 그죠.
딱 이 미터고 여기서 리을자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리을자. 뭔가 바닥에 돌 같은 게 있네.
어, 돌 같은 게 좀 있을 거예요.
네.
뻘하고 돌이 좀.
아. 와, 어떻게 들어갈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친구분.
그 당근에다 올렸었는데, 근데 그, 네, 사, 네, 사례가 올렸는데 이- 연락이 많이 오니까 이제 아 그냥 내가 해야겠다 하고 간 거예요.
대단하시다 진짜. 당근에 올려, 올리신 거예요? 와.
제 지인. 네, 저는 안 들어갔어요.
아, 아.
네,
아, 당근에 올렸다가 연락이 많이 와서 그냥 그럴 바에는 그냥 지인이 들어가겠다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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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것도 대박.
<laughs>
스토리가 다이나믹하네. 한번, 네, 안쪽에.
네.
얕지만 깊은 심연으로 카메라를 넣어봅니다. 겨우 수심 이 미터지만 생각보다 꽤 오래 내려갑니다. 카메라가 바닥에 닿자마자 분진이 날리네요. 좋지 않습니다. 내리자마자 폰이 보였으면 좋았겠지만 폰은 작은 흔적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시야가 심각하게 나쁘진 않네요. 하지만 시야가 조금은 나오는데 폰이 안 보인다는 건 침수 포인트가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육지와 가까운 쪽으로는 돌바닥이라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이런 지형에서의 탐색은 분진이 많이 일어나기 전인 첫 번째 탐색이 폰을 찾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아무런 수확을 얻지 못한 채 다시 카메라를 넣어봅니다. 좀 안쪽으로 한번. 오, 물고기! 오! 이런 물속에는 항상 예상치 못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착, 일단 먼저 이거 확인.
이게 생각보다 떨어진 위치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억을 정확히 좀 되새겨가지고. 네. 근데 아무리 넣어도 없는데. 더 오른쪽. 이거 보고 없으면 그냥 들어가서 찾아야지. 침수폰 예상 지점을 재확인하고 세 번째로 카메라를 넣어봅니다. 이렇게 탁해 보이는 물속에도 한 생명은 살아갑니다. 사람이라면 진작에 도망갔을 텐데 탁한 물속을 휘젓는 작은 카메라가 무섭지 않은가 봅니다. 카메라가 일으킨 분진 속에서 먹이를 찾으려는 것인지는 몰라도 물고기가 카메라를 따라옵니다. 그렇게 한참을 뒤졌지만 침수된 폰은 찍히지 않았습니다. 어우 차가. 어우 차가.
브랑키아에서 넥 웨이트 받았습니다. 원래 이런 용도로 쓰는 건 아니죠. 보통 다이나믹 할 때 중성부력 맞출 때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분진을 일으키면 안 되기 때문에 머리만 푹 잠기기 위해서 요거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쇠가 이렇게 조절이 돼요. 목에 맞춰가지고 쇠를 조절. 톡 편하게. 좀 깝깝한데 이러면 좀 벌리고. 웨이트 차야 돼, 차야 돼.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 아까와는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 아무리 조심해서 내려간다 한들 분진이 날리지 않게 하는 건 불가능하고 분진이 날리는 순간 시야는 확 좁아진다. 그것뿐만이 아니다. 내가 들어가기 전 이외의 잠수가 있었기 때문에 침수폰이 분진에 묻혀버렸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래서 손으로 바닥을 짚어봐야 그 장소를 수색 영역에서 제외시킬 수 있는데 그렇게 할수록 분진은 더 많이 날리게 되어 침수폰을 찾을 확률은 점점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침수 예상 지점을 꽤 넓은 범위로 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폰을 찾을 수 없다는 건 애초에 예상 지점이 잘못되었을 확률이 높다. 침수폰 예상 지점이 틀린 시점부터는 이미 조졌어. 아니, 찾을 확률이 많이 줄어드는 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야 한다. 못 찾으면 유튜브가 아니, 물속에서 자기를 구조해주기 기다리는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가 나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항상 위치가 중요합니다. 위치가. <laughs>
이런 거 있으면 전화할게.
아, 알겠습니다.
용돈 벌이래도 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건당 얼마예요?
건당 시가입니다, 시가.
<laughs> 깊이에 따라서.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오케이.
구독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다행히 카메라 렌즈 안에 습기가 안 찼습니다. 이러면은 침수 안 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못 찾으셔가지고 영상으로 아니면 한 번만 다시 한번 위치 알려주라. 어, <laughs> 찾으셨어.
찾았습니다.
<laughs>
폰 상태가 좋아서 무선 충전도 살짝 시켜봤는데 <laughs> 똥. 자, 요렇게 살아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수리를 한번 싹 해야 됩니다. 백업하고 바로 수리. 그리고 며칠 뒤 후기를 받았습니다. 수심 이 미터에 사 일이나 빠져 있었는데 스피커에 물 들어간 게 다라니. 아이폰 방수 대박이네요. 요즘 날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침수폰 구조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하지 마시고 유튜브 프로필 링크나 인스타 프로필 링크를 누르면 침수폰 문의 양식이 있습니다. 이 양식을 지켜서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서 요청해 주셔야 제가 수색 가능 여부를 답변 드릴 수 있고, 제가 못 가더라도 다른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최대한 꼼꼼히 써서 보내주세요. 무료로 찾아드리는 거 아니고요. 비용은 시가입니다. <laughs> 괴짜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개바 개바.